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감악산입니다. 아이들하고 봄소풍에 놀러 왔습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주차하고 조금만 걸어 올라오면 바로 이렇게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내일은 3월 1일 3일절이잖아요. 28일인지 그래서 사람은 없습니다. 자, 출렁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웅장합니다. 우와, 멋있습니다. 이렇게 봄에 산에 가는 이유가 바로 영감 얻기 위해 갑니다. 영감, 영성 얻기 위해서 지금 출렁출렁 움직이고 있습니다. 와, 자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보면 저기 법륜사가 보이거든요. 법륜사에 가서 맛있는 비빔밥을 먹으려고 저 물길이 지금 얼어있네요. 와,
법륜사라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법륜사. 우와, 오, 와봤어요.
이게 되게 차가운 물이야?
보면 오, 출렁출렁거립니다. 와, 높습니다.
우리 아직 안에 보지도 않았어.
아, 네, 사람은 봄이 오면요 다 같이 봄소풍을 가야 됩니다. 왜냐면 한 해를 맞이함에 있어서 단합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가을 때 다 같이 단풍놀이를 가는 거죠. 지금 저는 봄을 맞이해서 감악산에 왔습니다. 이렇게 산에 올라오면 이렇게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에서 이게 뭐가 나오냐? 배터리 충전하는 게 나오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 사람이 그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영성이라는 배터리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산에 올라갑니다. 옛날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산에 올라가서 영감을 얻습니다. 여러분도 산에 올라가셔서 영성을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저 멀리 법륜사가 보입니다. 자, 여기는 감악산 법륜사에 도착했습니다. 자, 너무 좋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 해가 시작되는 봄이 왔습니다. 자, 너무나 좋습니다. 물도 흐르고. 여기로 올라가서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법륜사 비빔밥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신발 벗고 들어가 절을 해. 절 3번씩 하고 와. 절 3번씩 하고 와.
나는 매일 하는데요. 저희 집에
그래? 절 3번씩 하고 와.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지금 밥을 먹을 건데요. 지금 생각만 해도 군침 돕니다. 저 아이들은 절을 하고 있어요. 좋은 경험이죠. 여기도 올라가서 이렇게 봄에도 와보고 또 커서도 와보고 어렸을 때 추억을 쌓아야 됩니다. 네, 감악산은 이렇게 돌이 많습니다. 왜 돌이 많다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람의 기를 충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면서 생각하는 거죠. 생각하면서 영성이 충전됩니다. 그래서 산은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자주 산에 올라가셔서 정신을 맑게 해야 됩니다. 육체를 건강하게 해야 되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서 생각을 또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법륜사 뒷길로 가면 이렇게 돌이 있습니다. 계단이 다 돌로 된 길입니다. 자, 아이들이 정상까지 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걷기입니다. 힘든 걸 경험해 봐야 되고 이렇게 좋은 추억이 남습니다. 자, 저도 어렸을 때 기억이 나는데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이 들고 땀이 엄청납니다. 지금 거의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애들도 잘 올라갑니다. 다람쥐? 어디? 아, 그래. 와, 여기 오니까 밑에 약수물이 있습니다. 약수물 한 잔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 와, 여기 산 좋습니다. 진짜 와볼만 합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선아 어때?
너무 좋고 힘들지만 앞으로도 한번 와보고 싶어요.
또 와보고 싶어? 그래, 나중에 커서 또 와. <laughs> 네, 너무 좋습니다. 좀만 있으면 멋있는 게 보여줘. 일로 올라와. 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멀리 보겠습니다. 저기 양주시내 동두천 보겠습니다. 자, 장관입니다. 와, 절벽입니다. 제 장군봉입니다. 내려다보는 산이 등산으로 쭉 저기 저수지가 보이고 저기 멀리 아파트도 보이고, 우와, 멋있습니다. 아주. 우와, 끝내줍니다. 역시 산에 와볼만 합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네, 여기는 감악산 정상입니다. 감악산. 와, 멀리 정상이 다 보입니다. 감악산입니다. 고룡이, 미룡이 모르겠습니다. 지금 와, 내려간 길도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능선 따라서 길도 이렇게 잘 만들어졌고, 저 처음 왔는데 정말 감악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꼭 오십시오. 애들이 엄청 만족합니다. 와, 멋있습니다. 이 나무 좀 보십시오. 이 뿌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멋있게 그림같이 서 있습니다. 와, 영험한 기운이 보통 기운이 있는 게 아니다 진짜. 와, 진짜 이거, 와, 이거 갖고 올라가는 이 기세를 보십시오. 산 정상에. 와, 여러분 영성 교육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연과 함께 공기를 마시면서 아이들이 그렇게 호연지기 길러지면서 맑아집니다. 그리고 이 기분이 되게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죠. 이렇게 기운을 가지고 이제 봄에 맞이해서 학교 가면 또 학교의 생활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도 봄에 맞이해서 봄 여행 꼭 가십시오. 네.